그러지 않냐? 근데 좀 느려지니까. 진짜 그거.
아,
아, 뭔데? 누군데?
아, 한지우.
아, 야, 끊어라 그냥.
아, 진짜 왜 이래? 응? 뭔데? 우정아, 나 진짜 계속 하고 싶었던 말인데 끝까지 읽어줬으면 좋겠어.
끝까지 읽어줬으면 좋겠어. 아무리 우리가 사이가 지금 이렇지만 꼭 말해야 할 것 같아서. 우리 진짜 절친이었는데. 우리 진짜 친했었잖아. 서로 얘기하느라 수도가에서 물 끄는 거 까먹을 정도로 친했던 거 기억나? 정말 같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등하교도 매일 같이 했었어, 우리. 근데 너가 옆 학교 온난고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너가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 것 같아. 나 사실 너가 그 친구들과 내 험담하는 것도 다 들었고 담배 피우는 것도 봤어. 근데 그 장면을 목격하는데 너에게 정말 많이 실망했던 것 같아. 그래도 나는 계속 너를 믿었었는데 다음날 그 친구들과 어울리면 안 될 것 같다고 했었을 때
뭐? 네가 뭔데? 나 얘네가 더 좋은데?
너가 그 친구들을 감싸면서 나한테 쓰레기 던졌을 땐 정말 많이 아팠었어. 우리가 왜 이렇게 된 걸까? 우정아, 사실 나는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가. 관계가 예전처럼 돌아가기는 힘들 것 같아. 이미 틀어진 관계라고 생각해. 예전에 친구였었던 지구가.